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인문 채널의 스타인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프리파라 버튼식 뽑기 기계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트와이스 카, 아니, 카드를 저는 요 트와이스 요 카드 요 친증 정연 거를 사용할 거고요. 네, 카드를 여기에 넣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상품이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카드를 여기에다가 넣은 다음에 원래 스캔을 해야 돼가지고 이걸 카드를 넣어야 돼요. 스, 이렇게 스캔을 해야 되는데 스캔을 해도 되는데 꼭 끝까지 다 넣어야 돼요. 끝까지 다 넣고 스캔이 된 이 카드가 다 스캔이 해야 돼, 스캔이 여기까지 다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카드 전체가 스캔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카드를 넣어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카드를 스캔한 다음에 여기서 다시 꺼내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손을 넣고 뒤집어 보면 카드가 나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여기 카드 넣는 곳에 카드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잠깐만요. 여기 바코드가 있죠? 여기 바코드를 여기 띡 스캔해 줍니다. 그 다음에 바코드가 먼 곳부터 넣어줍니다. 카드를 넣어줍니다. 네, 다시 카드를 여기서 받습니다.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을 누릅니다. 버튼을 누릅니다. 버튼을 누릅니다. 카드를 받습니다. 이렇게 내부 공개하겠습니다. 아니, 다섯 번을 더 뽑고 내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뽑기에 이상이 있어서 고치고 왔습니다. 버튼을 다시 달아줘야 되는데. 네, 다시 고치고 왔고요. 아까 뽑은 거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감상을 해주세요. 감상.
이게 시간이 감상을 일단 하셔야 돼요. 시간은 아직 넉넉하기 때문에 감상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다른 카드들도 감상시켜 드릴게요. 네, 감상 충분히 하셨죠? 네, 이번엔 요 카드를 넣어서 뽑아볼 거예요. 자, 여기에 요 카드를, 여기 프리파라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코드가 있죠? 이 바코드를 띡 대줍니다. 그런 다음에 넣어줍니다. 바코드가 먼 것부터 넣어줍니다. 네. 넣고 카드를 받습니다. 다시 카드를 이렇게 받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을 눌러줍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버튼을 눌러주면 아까 떨어지는 소리 들리셨죠? 네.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감상하시고요. 잠시만요. 네, 미래 카드 감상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감상하셨죠? 다, 다섯 장 카드를 다 공개해드리도록, 다 감상 시간을 가지게 해드릴 거예요. 네, 이번에는 미래 카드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카드 넣는데 내부가 보이긴 해요. 이게 열리기 때문에. 네, 스캔해주겠습니다. 스캔해준 다음에 카드를 넣어줘야 됩니다. 바코드를 열고 스캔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도 말했듯이 바코드가 먼 것부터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넣어줬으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카드를 받겠습니다. 카드를 여기서 받습니다. 카드를 받고요. 카드를 다시 받고 버튼을 눌러줍니다. 버튼을, 아이고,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소리 들리셨죠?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소피 카드가 나왔네요. 소피. 네, 소피가 나왔습니다. 소피. 네, 감상 충분히 하시고요. 네, 다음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거 정면이 나와버렸네. 이 소피 카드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소피 카드를 그리고 스캔을 안 했네요. 스캔을 해줍니다. 띡 스캔하고 여기 카드를 넣어줍니다. 카드를 넣어주고요. 네, 카드를 다시 받습니다. 카드를 받겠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다시 받습니다. 네, 그 다음에 버튼을 버튼, 버튼, 네, 버튼을 눌러, 버튼을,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누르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아, 네, 잠시 이상이 있어서 쉬고 왔습니다. 네, 다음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요 카드. 아, 감상 시간 안 드렸군요. 감상 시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감상하셨죠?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캔을 먼저 해줘야겠죠? 스캔을 이렇게 띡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바코드가 먼 곳부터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코드가 먼 곳부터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버튼을 눌러주면, 그리고 일단 카드를 받고요. 버튼을 누르면 네, 요렇게 카드가 나옵니다. 감상 시간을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부분에 다섯 개의 카드를 전부 다 감상하는 시간을 가르쳐 드릴 거, 보, 어, 해드릴 거고요. 네. 네, 이제 내부 공개 가겠습니다.
네, 내부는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참 쉽죠? 네, 여기 카드 뜯는 곳이고요. 여기는 원래 표시가 있어서 그냥 바코드를 이렇게 딱 찍는 부분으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처음에 여기는 동전 투입구였어요. 동전 투입구요. 네. 아, 동전을 했는데 암만 해도 안 되겠다 해가지고 카드로 바꿨죠. 암만 해도 안 되겠다 해가지고 카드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렇게 나와 있어요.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바코드, 아이고, 정현 카드, 트와이스 실증을 해보겠습니다. 바코드를 요렇게 딱 찍고요. 정현 같은 경우는 바코드가 이렇죠. 바코드를 딱 찍은 다음에 여기 카드를, 그리고 정현은 되게 쉽게 들어가요. 카드를 넣으면 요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안에 보시면 요렇게 들어가 있죠. 여기 안에서 꺼, 꺼내는 거 되게 쉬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요렇게 손을 집었죠. 그 다음에 여러 번 몰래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세로로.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죠. 이렇게 보여드린 다음에 카드를 일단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뽑았던 거를 다 넣어볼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에 카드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버튼을, 이거 카드가 많을 때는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나온다니까요. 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가져옵니다. 하나씩 가져올 수도 있는데, 여러 장씩 가져올 수도 있는데, 어, 한 장씩 가져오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장씩 가져오고 있어요. 한꺼번에 다섯 장을 어, 꺼내는 것보다는 그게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다섯 장을 넣으면 한꺼번에 다섯 장이 나오는데 어떻게 했나요? 그게 문제죠. 네. 그때와 똑같습니다. 네. 카드를 넣기 전에 여기에서 카드를 넣기 전에 미리 카드를 한 장 넣어둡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넣고, 어떨 때는 이 카드가 넣어줬는데 이 카드를 쳐가지고 이 카드를 쳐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다시 꺼낸 다음에 버튼을 눌러가지고 소리가 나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되게 쉬운 원리예요. 네, 고무줄을 이용한 원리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뚫으시고 여기도 이렇게 뚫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뚫으시는데, 뚫으신 다음에 이 조각은 버리시면 안 되고요. 조각을 버리시지 말고 고무줄을 싹둑 싹둑 두 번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요렇게 테이프로 붙여주고요. 이중 코팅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 밖에, 밖에서 이 버튼을 달아주면 요렇게 나왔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이 이 카드를 밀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스타인문 채널의 스타인문이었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봅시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아이고, 잠시만요. 네, 다음에 또 만납, 또 만납시다. 자, 그럼 안녕.